자, 마태복음 11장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두 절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30절까지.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같이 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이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여 다 주님께로 내게로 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들의 무거운 그 짐을 쉬게 하리라. 그래서 주님 앞에 나아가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으면 주님이 쉬게 하시겠다. 여러분 인생의 무거운 짐, 혹 삶의 무거운 짐, 가정사의, 자녀의, 경제의, 건강의 그 어떤 무거운 짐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주님 앞에 내려놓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느냐? 가볍게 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그분에게 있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내려놓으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거라. 인생의 무거운 짐을 어디다 내려놓을 데가 없는데 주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자, 오늘 기도수첩에 보면 예수님의 전도 계획, 예수님의 전도 계획, 예수님이 자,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죠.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뭐하러? 우리를 구원하러. 예수님은 최초의 선교사. 예수님은 최초의 선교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선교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런데 어떤 계획을 가지시고, 예수님도 전도 계획을 가지시고 그 계획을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오늘 기도수첩의 내용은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로버트 콜만이라는 분이 주님의 전도 계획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책에 중요한 주제들이 있어요. 아마 그 주제를 예수님의 전도 계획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책을 쓰신 거기 때문에, 자, 오늘 이 기도수첩에서 그 내용과 좀 이렇게 같이 연결되어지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오늘 여기는 오늘 교재는 두 개만 이렇게 표현했어요. 두 개만 기록을 했는데, 자, 이제 내일을 보면 내일도 분여와 지속적인 점검, 또 모레도 보면 재생산, 여기 이제 8가지의 내용을 예수님의 전도 계획으로, 제가 오늘 8가지 주제를 좀 이야기하면서 교재에 있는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자, 첫째, 예수님의 전도 계획 첫째는 선택. 선택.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집한 게 아니요, 광고를 내가지고 모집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면 뭐 신입사원 모집, 뭐 모집, 그게 아니라니까. 예수님은 친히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불러내셨어요. 불러내시면서 마태복음 4장 19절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부르시는 거 예수님이 직접. 그러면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전도계획 첫째 선택, 부르시며 불러내시는 선택. 자, 두 번째는 동거. 동거란 말은 함께 삶을 나눴단 말이에요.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잠도 자고 함께 현장도 나가고 함께 삶을 나누는, 이게 제자 훈련의 방법 중에 방법이에요. 여러분, 함께 삶을 나누다 보면 그 사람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뭐가 치유받을 부분인지, 뭐가 약한 부분인지, 이런 부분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동거의 원리, 함께의 원리. 자, 마태복음 3장 14절 15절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함께 있기 위함이요. 그리고는 나가서 전도도 하고, 그게 목적이에요. 부르시는 목적, 나가서 전도도 하고, 내보내서 전도를 하려고 내보내려고 하니 현장에 흑암의 귀신들이 사람들을 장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도 주어서 그들을 내보내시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동거. 자, 세 번째는 모델, 본을 보이셨어. 예수님은 항시 앞장서서 본을 보이셨어요. 기도의 본, 산기도, 새벽기도, 기도의 본, 병자들을 만났을 때 그 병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치유하시는 주님의 모습.
본을 보이신 제자 훈련, 예수님의 전도 계획 속에 담겨있는 세 번째 본을 보였어요. 자, 오늘 네 번째 교재에 대한 순종. 순종이 뭐냐? 예수님은 순종을 요구하셨어요. 순종할 걸 요구하셨는데 무엇을? 나를 따르라. 그런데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자, 이거 네 번째 원리부터는 이제 1번, 2번, 3번까지는 그냥 보통 사람도 할 수 있는, 그러나 네 번째 순종에는 이거는 이제 우리의 헌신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예수님을 따르려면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내가 지고 따르는 거예요. 예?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거기에 때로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 십자가가 뭔지를 조금 설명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신뢰하니까 따르는 거죠. 근데 따르는데 그냥 따르는 게 아니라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에요. 예수님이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이 십자가의 길이요. 왜냐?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십자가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요, 주님의 주권에 항복하는 것이요, 죄를 완전히 버리는 것이요, 내 세상 습관, 세상적 쾌락, 옛 사고방식 이런 거를 다 내려놓고 따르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내가 좋아하던 거, 세상적인 거, 그거를 버리는 거, 그걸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걸 버리려고 하니 쉬운 일이 아니죠. 결코 가벼운 선택이 아니죠. 그러나 주님을 따르려면 버려야 돼요. 세상적 쾌락, 세상적인 어떤 그런 세속 세계 속의 어떤 그 재미난 것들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데 그것을 버림으로 인하여 십자가의 길이 십자가의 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그 영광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십자가의 길임과 동시에 영광의 길이요. 영광의 길.
그 영광은 순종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순종, 예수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순종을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나 중심 버릴 수 있어요. 나 중심, 우리는 나 중심으로 살아왔어. 나 중심으로 이미 각인 뿌리 체질이 되었어요. 이거를 버릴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십자가를 지고 따르려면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 중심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는. 세 번째는 그래서 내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로 보좌의 능력을 누리면서, 기도로 보좌의 능력을 누리면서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순종. 자, 근데 그 십자가의 능력은 엄청난 영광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때로는 십자가의 길이지만 그 길에는 반드시 아까 우리가 찬송가 부른 것처럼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된 것처럼, 자, 영광의 길임을 믿으시고 오늘도 예수님을 따르는데 혹 이런 것을 내가 포기하고 저런 것을 내려놓고 혹 하는 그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 자체가 복음 안에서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는 뭐냐? 대임이에요. 대임. 대임. 대임이란 말은 위임. 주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위임하셨어. 무엇을 위임하셨느냐? 증인으로 복음 전할 것을 위임하셨어요. 이게 부르심의 이유예요. 왜 제자들을 부르셨느냐? 주님의 전도계획, 왜 제자들을 부르시고 함께하고 본을 보이시고 순종을 요구하고 하셨느냐? 그 이유, 우리를 증인으로 불러서서, 어떤 증인? 복음의 증인, 하나님 나라의 증인 부르셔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전도를 명령하시면서 대임하시는, 이게 바로 하나님은 나를 통해 역사하시며 전도의 배경을 주셨어요. 파수꾼으로 세운 이유, 땅끝까지 가야 될 이유, 이정표를 주신 이유, 그게 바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현장으로 가면 현장은 어떠냐? 그 현장에는 반드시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주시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도 주시고, 그래서 현장에 보내셔서 전도하게 하시는.
대임. 자, 요게 이제 다섯 번째 제자의 원리로. 자, 그리고 현장에 가면 어떤 자가 있느냐? 반드시 이 복음을 받을 작정된 자가 있어요. 복음을 받을 예비된 영혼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영혼에게 복음을 전달하면 되는 것이다. 해서 다섯 번째는 위임하시고 대임하셔서 복음을 증거케 하시는 부르심의 이유다. 자, 여섯 번째는 뭐냐? 부녀. 자, 이제 내일 기도수첩에 나온 내용이에요. 부녀. 부녀가 뭐냐? 어디서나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모든 성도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으로 함께 하시다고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자, 일곱 번째는 뭐냐? 지속적인 점검. 예수님을 제자들을 내보내시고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현장에 성공적인 사실과 때로는 실패한 사실을, 그런 것을 점검하고 다시 또 내보내고 점검하시고 관리하시고, 그게 이제 지속적인 점검. 자, 여덟 번째가 이제 마지막 재생산. 재생산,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 결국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셔서 훈련하시고, 예수님은 부활 승천에 가시더라도 제자들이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 복음운동, 제자운동을 재생산으로 계속해서 미래 살릴 답 시스템을 갖추는 재생산. 자, 재생산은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 열매를 저절로 맺는 것처럼 과일을, 열매를 맺는 재생산. 자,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전도 계획을 가지시고 제자들을 훈련하셨어요. 자, 다시 첫째 선택, 자, 두 번째 동거, 세 번째 본을 보여줘요. 본. 자, 네 번째는 순종. 순종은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을, 순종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다섯 번째는 대임, 전도할 것을 말씀하셔서 그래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게 바로 복음 전할 것을. 자, 여섯 번째는 이제 부녀, 성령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부녀. 일곱 번째는 이제 지속적인 점검. 그리고 여덟 번째는 재생산, 재생산. 자, 이런 예수님의 전도 계획 속에, 자, 그럼 오늘 기도할 내용 중에 우리 순종과 대임 두 가지를 오늘 기도 수첩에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한번 기도 제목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가신 길은, 우리가 주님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고 찬양도 하잖아요. 주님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지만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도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자들이죠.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 쾌락 다 누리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십자가의 길이 때로는 고통인 것 같지만 이 길은 영광의 길이에요. 영광의 길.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고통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십자가의 길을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세상적인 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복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더 어마어마한 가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세상적인 것이 가치 있는 게 아니라 복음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 속에 행복이, 그 속에 축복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 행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적인 것을 가지고 행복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세상적인 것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내려놔야 돼요. 십자가의 길이 비록 힘든 길인 것 같지만 그 속에 참된 행복과 영광이, 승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믿음의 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우리에게 위임하신 복음의 전달자로, 복음을 증거할 그런 사람들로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래서 현장에는 영적으로 시달리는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이 복음으로 그들을 우리가 살리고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걸어가는 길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 하나님, 내가 그 귀한 십자가에 걸어갈 수 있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세요. 내게 새 힘을 주세요. 내게 오늘도 예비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세요 라고 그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의 아침 시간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강단의 일부 말씀, 요단을 건너야 할 이유. 자, 이제 여호수아 3장에 와서 우리는 항시 여호수아 1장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호수아 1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갈 때 늘 기억해야 될 거, 여호수아 1장을 기억해. 1장. 예수님이 약속하신 약속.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세요. 여호수아야, 담대해라, 강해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가서 밟기만 하면 밟은 모든 땅을 다 너희들에게 이미 주었다. 가나안 땅을 이미 하나님이 정복할 것을 이미 약속하셨어요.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 언약 붙잡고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가는데 가로막힌 장벽, 요단이, 여리고가 그 어떤 아낙산지가 있다 할지라도 약속은 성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잡은 언약, 확실한 주님의 약속 언약이라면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번도 걸어가본 길이 없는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불가능해도 도전할 수 있는, 왜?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지금 요단을 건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본 경험이 없어요. 홍해를 본 일이 없어. 홍해를 건넌 거기에는 이미 기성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사라졌기 때문에 광야에서 태어난 후대들이 가나안을 정복해 가는데 홍해를 갈는 일을 보았다면 요단 건너가는 건 별 문제가 안 될 텐데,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대들에게 지금 요단이요, 그 시기는 모맥 거두는 그런 시기 때문에 그 강이 범람하는 그 시기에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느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냥 언약궤를 메고 그 요단 물이 흐르는 그 물에 그냥 그 제사장들의 발을 그냥 들여놓는 순간, 밟는 순간 갈라질 걸 말씀하셨어요. 갈라놓고 건너가라가 아니라, 홍해는 하나님이 미리 갈라놓으시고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갈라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갔는데 이 요단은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냥 들어가면 그 믿음을 회복시킨 거예요. 믿음을 회복. 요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을 회복시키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고 언약을 다시 확인하게 하고 확실한 증거를 붙잡고 도전하게 하시는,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이제 들어가, 요단을 건너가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는. 자, 오늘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무엇을 기억했느냐? 요단을 건너가야 될 분명한 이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 성취예요. 그리고 요단을 건너가면서 그 강 안에 있는 돌들을, 주먹만한 돌이겠습니까? 그냥 큰 돌이겠죠. 그거를 지파 숫자대로 12지파 그거를 돌을 갖다가 그 건너간 그 땅에다가 돌무더기를 쌓았어요. 돌무더기를 쌓았어요. 그리고 후대들이, 자녀들이 볼 때 나중에 그 돌무더기를 보면서 아버지에게, 아버지, 이 돌이 이 뭔 뜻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역사하셔서 오게 하셨다. 하나님의 역사를 후대들에게 증거하는 기념비로 세우라고. 그 기념비는 뭐냐? 그 기념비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후대들에게 전달해라. 그래서 후대들이 하나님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놓치지 않도록 믿음을 가지고 갈 것을 그래서 후대에게 전달할 기념비. 자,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길 원하십니다. 그 믿음을 회복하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되어지고, 오늘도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그 요단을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회복시키고 언약을 확인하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언약 잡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어떤 일이 우리 눈앞에 혹 있다 할지라도, 요단과 같은 그런 도전할 일이 혹 있다 할지라도 확실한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이번 한 주간, 승리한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전도 계획, 믿음의 걸음으로 걸어갔던 제자들처럼 오늘도 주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들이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십자가를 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때로 힘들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여러 가지 힘겨운 순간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 길이 영광의 길이요 축복의 길이요 우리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이 축복을 마음껏 믿음 안에서 누리며 또 이 축복을 후대에게 전달하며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모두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모든 종들의 기도 속에 성령 하나님이 친히 역사해 주시고 하늘 보좌의 그 능력과 그 은혜로 충만하게 주님이 응답하시며 오늘 한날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을 하나님의 능한 손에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각 가정 모든 삶 속에 행하는 일들, 우리 후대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드시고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 험난한 시대에 모두가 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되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